안녕하세요. 정선영부동산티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잔디마당이 있고요. 터밭이 있고 가격이 저렴한 깨끗한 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집 뒤로 산이 있고 집 앞으로 탁 트인 경치이고요. 외지에서 오시면 삼랑진 아이씨에서 창원 김해 방면으로 십오 분 거리입니다. 창원 김해에서 오시면 가까운 거리이고요. 마트, 은행, 시장 등 각종 생활 편의시설이 있는 하남 읍내까지는 승용차로 삼 분 거리입니다. 대지 면적은 육십이 평이며 이천팔 년 건축한 벽돌조 주택 열다섯 평이 있습니다. 집 앞으로 잔디 마당이 있고요. 마당 한켠에 텃밭이 있습니다. 우리 집 작은 캠핑장으로 사용하는 테라스가 있고요. 방으로 사용 가능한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. 주택은 방 두 개의 거실, 주방, 화장실 구조이고요. 주택 내외부는 깨끗하게 수리되어 있어 즉시 사용 가능합니다. 작은 마당과 아담한 규모의 주택으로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잘 나왔습니다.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은 밀양시 하남읍에 위치한 주택 현장에 나왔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집 밖에서 집 앞에 이렇게 주변을 둘러보고 있는데요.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하남 읍내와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요. 주택이 어, 내부가 깨끗하게 올수리가 되어 있어서 손볼 것 없이 즉시 사용 가능한 주택입니다. 집 앞으로 작은 마당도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집 앞으로 막히는 거 없이 멀리 산이 보이는 탁 트인 경치입니다. 도로에서 많이 들어오지 않고요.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우리 집이 있고, 우리 집은 담과 대문이 꼼꼼하게 되어 있고요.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들어오시면 집 앞에 이렇게 이만한 크기의 마당이 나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의 토지 면적은 육십이 평입니다. 육십이 평이고 주택은 대장에는 옛날 주택으로 열다섯 평이 등재가 되어 있으나 실제로 제가 보니까, 어, 거의 신축처럼 증축을 한 주택이고요. 주택 내부는 깨끗하고, 어, 수리가 되어 있어서 바로 입주가 가능하겠습니다. 네, 집 앞에 이렇게 잔디마당이 조그맣게 있고 앞쪽에 텃밭이 보이네요. 주택은 이렇게, 어, 높게 지었고요. 집 앞으로는 이렇게 보시면 멀리 산도 보이고 막히는 거 없이 탁 트여 있는 경치입니다.
집 앞쪽에 수도가가 있고요. 집 옆에는 이렇게 데크를 만들어서 휴식 공간을 만들어 두셨습니다. 그리고 이 좌측에는 이렇게 방을 하나 만들어 두셨네요. 지금은 창고처럼 사용하는 것 같은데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주택이 있고요. 집 앞으로 이렇게 마당이 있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탁 트여 있는 경치입니다. 바깥쪽에 이렇게 휴식 공간도 데크를 만들어서 만들어 두셨고요. 위에 비를 맞지 않도록 이렇게 해두셨습니다. 등도 이쁘게 이렇게 달아서 감성 있게 꾸며 놓으셨네요. 이곳은 집 밖에 있는 창고 겸 세탁실입니다. 세탁기가 있고요. 네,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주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. 들어오면 이렇게 현관이 있고 신발장이 있고요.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네, 들어오시면 이렇게 앞쪽에 거실이 있고요. 안쪽에 방이 두 개 있고 화장실이 있고 주방이 있는 구조입니다. 주방이 있고 화장실이 있고요. 방이 두 개 있고 거실이 있는 구조입니다. 네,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거실이 나오고요. 거실창을 크게 이렇게 바깥 경치를 볼 수 있게 내어 놓았습니다. 어, 이 집은 거실에는 티비가 없습니다. 이렇게 자탁으로 식탁을 하나 놔두셨고요. 안방에 티비가 있네요. 방에 이렇게 침대가 있고 벽걸이 티비를 설치해 두셨습니다. 그리고 안방에도 이렇게 큰 창이 있고요. 어, 주택의 방향은 동향입니다. 아침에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는 동향으로 거실창과 안방창이 나 있습니다. 그리고 작은 방이고요. 작은 방은 옷방으로 사용하고 계시네요. 행거가 설치되어 있고, 어, 이불장이 보이고요. 화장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방 두 개고 거실을 지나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주방이 있습니다. 냉장고가 있고요. 싱크대, 상부장, 하부장이 설치되어 있고 취사는 전기 레인지이고 물은 시수도를 사용하고 있고요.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. 네, 안쪽에 화장실이 있고요.
세탁실은 집 밖에 있었습니다. 네, 주택 내부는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있고 방이 두 개 있는 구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, 집 내부가 아주 깔끔하고 넓고 수리가 깨끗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. 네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